야, 나무늘보 주작해라, 주작. 딱 해가지고 <laughs> 오게 하세요. 그러면 이제 미라클 일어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1회 고인물 대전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의 팀 선정 방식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랜덤으로 팀이 6대6으로 짜질 겁니다. 1팀 이름은 변태팀, 그리고 2팀 이름은 썩은물팀입니다. <laughs> 특별한 규칙이 이번엔 하나 있습니다. 한 경기가 끝나면 한 명을 추첨해서 그 팀원과 맞은편 상대의 포지션에 두 분 중 한 분이랑 랜덤으로 교체가 됩니다. 7판 4선승으로 진행되고요. 맵은 1세트는 쟁탈 랜덤 맵, 2세트부터는 패배팀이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2-2-2 고정이고요. 본인이 고인물로 초대된 영웅만 오로지 픽할 수 있습니다. 또 오늘 한 가지 특별한 점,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주시는 대회입니다. 상금 모금을 <laughs> 받고 있습니다. 승리팀에게는 70%, 패배팀에게는 30%를 수수료 빼고 전달할 테니 많은 <laughs> 모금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먼저 팀 선정부터 하도록 할게요. 팀 선정은 사다리 타기로 랜덤으로 한 그룹씩 할 텐데, 참가자 명단은 소개해드리자면
라인하르트 고인물 알파 알파 알파, 로드호그 고인물 실크로, 메르시 고인물 부활한 곰돌이, 루시우 고인물 떨어지는 너의 모습, 솜브라 고인물 삐라, 그리고 트레이서 고인물 허준호, 레킹볼 고인물 철갑상어탄, 윈스턴 고인물 트위치 시리, 메르시 고인물 매매, 아나 고인물 일루전, 메이 고인물 용사98.
둠피스트 고인물 빵피스트님까지 참가해주셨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십시일반 후원해주셔서 대회 상금 101만 1,000원 모금해주셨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래도 많다.
예, 한번 가볼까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예, 레킹볼이랑 둠피 둘 중 해킹하면 우리 팀 알아서 해줘. 무조건 이길 거예요 오늘.
있다가 한 군데끼리 버티고.
네, 알아서 그냥 버티고.
화이팅. 들어오는 거 스킬 빠진 것만 해킹.
Let's go! 오케이, 알겠습니다.
Let's go!
예, 갑시다. 예. 오케이.
왼쪽에 메이, 왼쪽에
이번에 EMP가 사러 올 것 같은데.
앞에
레킹, 레킹,
레킹, 레킹, 레킹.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못 안 하시면
왜? 어디? 살려주세요. 아, 씨발. 부활한 바로 EMP 감. EMP 어떻게? EMP 메이랑 윈스턴. 메이 한번 해킹. 거점, 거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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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나이스. 메르티 부활한다. 오, 씨발.
윈스턴 먼저 녹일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방벽 깨고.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윈스턴 해킹. 거점에 사라져.
윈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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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윈서 윈서.
나이스. 윈
윈스클 윈스컷. 하나 하나 하나.
나이스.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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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피 하나 피.
그 다음에 하나 레킹
우리 벽 깼습니다.
레킹볼.
천천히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돼.
쥐며느리 피해.
우리
예.
바뀌면서 거점 줘도 돼요.
네, 이번에 궁 쳐볼게요.
거점 줘도 돼요.
뒤에
괜찮아요. 죽어도 되니까 거점 주고 거점 주고 해봐.
레킹볼 레킹 뒤에 레킹볼.
메이클 메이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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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번에 반.
원숭이부터 원숭이부터.
윈선 일단 해킹.
낙사 조심해 조심해.
레킹클 레킹클 레킹 레킹.
둔발럼 조심. 야, 이 줘도 된다.
하나 헬멧 헬멧.
이거 줘도 된다. 어, 안 줘도 되나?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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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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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버틸 수 있나?
레벨 일단 해킹.
윈스클.
메르시 메르시.
둔발럼 피해. 나이스.
레킹볼 뒤에 해킹.
한더 해킹.
나이스.
어우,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해킹만 해도 1인분이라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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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메르시만 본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 예.
거점 밟으면서 하자.
예.
거점 밟으면서.
레킹 해킹.
이제 올리면 돼 게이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좆됐다.
메르시 진짜 필이었는데.
준비 조심.
메이컨.
메르시부터 메르시. 할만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붙여놨어.
말했습니다 메리. 아, 메이 뭔데?
윈선 일단 해킹. 와, 존나 아프네.
위서 막고 있어. 위서 막고 있어. 레킹볼 다 막고 있어요.
아, 삽굿. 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겼으면 됐어. 아니, 뭐 적팀에 둠피 레킹볼 있으면 사실 쉽지, 손보라하기가. 신이 돕는 건가? 오늘은 그냥 뭐 이기라고.
그치만 어떻게 된다고 했죠? 팀이 랜덤으로 바뀝니다. 과연 어떠한 멤버가 팀이 바뀌게 될지. 삐라님이 추첨이 되었고요. 오케이. 빠밤. 아, 용사구팔님이 기존 팀에 남게 됐고요. 삐라님과 둠피스트가 바뀌게 됩니다. 삐라님은 울고 있고
아, 내 인생 왜 이래 순탄치가 않지. 나 좀 인생 쉽게 살고 싶은데. 아.
그러니까 상대
빵피스님은 웃겠죠?
안녕 빵피야.
아니 씨. 둘, 셋, 삐라 화이팅! 거의 에이펙스 분위기.
저는 삐라님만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저 믿으세요.
해킹만 해주십시오.
예, 둠피 조지입니다. 아, 이거 빡세. 예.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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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일단 인피 있는데.
와, 이게 수면총이 안 들어간다고?
라인 일단 해킹.
라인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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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해킹.
메르시 볼게요.
들어갈 수 있나 그냥?
메르시 필. 아, 아깝다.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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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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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쭉쭉 가자.
가봅시다.
세 명이
둠 둠피 둠피.
네.
둠피 둠피 뺄게요.
어, 제발 살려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오빠.
살려주세요. 둠피 필.
둠피 둠피 커. 앞에 밀죠 이거? 앞으로 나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라인 해킹. 잡자.
오, 나이스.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저 죽었어요.
와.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래, 메르시 필이래.
야, 호그 온다, 호그 온다, 호그 온다.
로도 잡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트래필.
트래필.
메르시 볼게 메르시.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메르시 컷. 거점 정리하죠 이거.
둠피 킹.
둠피 도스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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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깔아드릴게요 이거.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We can do, we can do.
지하에 있어요 지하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아 트레이서가 진짜 요리조리.
라인 볼게요.
오케이.
라인 보죠 라인. 라인 보죠 이거 라인.
라인 일단 해킹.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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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보고 조심하세요.
나이스. 로드호그 조심하시고.
라인 컷 라인 컷. 호그 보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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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에 호그부터.
메르시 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거점에 호그 호그.
나이스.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하기
할만한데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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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만해요 이거 충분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트래필.
밀었어요.
좋았습니다. 와.
루시우 컷 루시우까지 컷 루시우까지 컷.
일단 얀피온
둠피 2층.
나 잡으러 갈게. 2층에 둠피.
두말만 해.
둠둠둠 둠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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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필.
나이스.
나이스. 앞에 밀죠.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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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인 필
라인 한 번 더 해킹.
라인 필 라인 필
지뢰받고 갈게요.
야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에 님들아.
라인 필 나이스.
뒤에 트레이서.
루시우도 컷 루시우도 컷.
아 미치겠네.
뒤에
저 가는 중입니다.
둠피 뒤에 용사님.
윈선이 공부해볼 수 있거든요 님들아. 인편다. 아 안되나.
오야.
트리필.
방금 살 수 있을까요?
화물 비빌게요.
아 살려주세요.
트레 지어놨어. 트레 지어놨어. 트레.
<laughs> 개빡치는 게임 진짜. 둠피만 봐야겠다 진짜로. 뭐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둠피만 볼까 그냥.
메르시 볼게요.
예. 라네킹. 라니벤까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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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야 뒤에 둠피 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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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듬. 저 부활 가능 혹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부활 가능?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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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메르시 부활한다.
야 둠피 클립 빠짐 둠피 클립 빠짐 둠피 클립
둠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빠짐. 나이스 메시컷 메시컷 메시컷.
둠피 컷 둠피 컷 둠피 컷.
야 뒤에 둠피 있어. 나이스 둠피 컷 나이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야 뒤에 호그
루시우 볼게요.
나이스.
호그
오케이 호그
루시우까지 컷.
호그 호그 호그.
호그 해킹 호그 해킹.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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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부터 호그
뭐 이거
좋습니다.
라인.
뭐야 또.
이걸 되네.
뒤에 트레이서.
그다음 라인.
그래서
나이스.
좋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예.
빨라요?
확인. 밀어볼게요, 한번. 입니다.
나이스 EMP.
공에. 네, 힐 없다 얘네.
루시우 볼게요.
로도 해킹.
루시우도 컷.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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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둘컷 둘컷 둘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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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이래. 호그 보자.
메르시 필인데.
하 제발.
아 씨발.
보고 조심하세요.
트랙. 아 이거 안되나.
야 다 얼었다 다 얼었어.
아 진짜 이거 내가 안 걸었으면 됐는데.
아 개아깝누.
저 이거 왼쪽 가볼게요. 이거 나로 차거든요 이거.
할만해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저 지뢰받고 차니까 바람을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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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돼. 아니 아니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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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그냥 저도 왔삼.
이거 비길 수 있나?
오씨. 아 안된다. 주자.
아이고 아, 야, 다 온다, 다 온다.
비렸다.
트래킹.
다 왔어요.
아 앙!
아, 아깝다.
아, 이거 이상하게 쓸데없이 계속 죽네. 어떻게
도라도 아니면은 지브롤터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도라도.
오케이, 오케이, 도라도.
아,
어디 가요?
<laughs> 조합 진짜 <laughs> 특이하네. 너무 특이한데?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저 화물 밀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화물 밀면서 맞으면서 이제
일단 오른쪽 2층에 호그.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트레 노리콜, 트레 노리콜.
트레반.
트래필.
자,
아깝다.
레킹.
볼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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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베.
볼볼볼볼 볼까 볼까 볼까.
트레 안 보인다. 트레 조심해.
준비.
볼 살리려고 하는데 이거?
나이스.
볼 살린다. 앞에 살린다. 앞에 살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잡았어.
레바 해킹.
볼.
아, 할만해. 이거 진짜 할만해.
볼까.
예.
정면을 밀던가.
싸워야 될 듯? 붙여서.
위치를 못 던지겠다 이거 무서운 놈들.
근데 레킹 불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빨면 돼, 빨면 돼. 한 턴 흘리면서.
나노 가는 계속 있어 나노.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먼저 보내고 나머지 버티자.
나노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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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메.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조심.
화물 일단 밀고 있어요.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카.
나이스. 루슈 남음. 루슈 해킹. 루슈까지. 나이스.
일단 화물 밀게요 이거 그냥.
나이스 나이스
화물 밀었어.
나이스.
위에서 오는 거를 내가 무조건적으로 받아쳐야 되니까 조금 애매한. 재웠어 재웠어. 하나 둘 힐 밴.
아스발.
나이스. 자탄.
로도 해킹. 예. 화물 붙어주세요. 메르시 반. 나이스.
나이스.
발름. 아, 저 다 위에 있어 애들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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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최대한 피했어 난.
준비 해킹.
화물 신해 화물 신해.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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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붙었어 일단.
아, 안돼.
살려주세요.
아, 빡세다 진짜. 까비. 아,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카.
와, 루시오 지옥 끝까지 따라오네.
아이고야, 아깝다.
야, 4대0으로 그냥 빨리 끝내자. 힘들다 나 이제. 손목 너무 아프다. 야, 나무늘보 주작해라 주작. 딜러로 딱 해가지고 허준호님이 일로 오게 하세요. 그러면 이제 미라클 일어납니다. 와, 이거 나무늘보 주작하는 거네 이거 일부러.
이러면 할만할 수도.
야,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나 이거. 아, 지금 저 할맛 떨어졌거든요 지금.
혼자 66번 국도 가자.
66번 국도. 예, 가는 거죠 그러면 글로.
이번에 진짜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거.
레킹볼 궁 있을 것 같다. 레베기! 레베기!
버릴게 버릴게 버릴게.
레베기!
브레이킹 브레이킹.
똥주!
야, 둠피 둠피
똥주 똥주 개뻘궁! 두발에 레베기!
아이고.
둠피
나이스. 안에 메이데이.
필. 나이스.
오케이. 레베기!
볼.
오케이. 안 뒤지노 애들이. 레베기!
레고 나이스. 알아 메르시.
뒤둠피. 뒤둠피 뒤둠피 뒤둠피.
로드 빠짐.
뒤둠피.
로드 해킹.
메이 컨테이너.
예, 컨테이너. 예. 줌발음 뒤에. 아, 씨발 좆됐다. 개뻘구.
하나 가는 중, 하나 가는 중.
레벨 해킹. 둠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하기 메르시하기.
나이스.
나이스. 볼 볼 볼 볼 볼. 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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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피. 볼피 볼피 볼피.
볼피 볼피 볼피.
오이.
볼피 볼피. 호그 호그 호그. 나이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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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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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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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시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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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나이스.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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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씨발.
볼볼볼볼볼.
레벨.
볼피.
싹 다 힐 밴.
호그 호그.
나이스.
아, 나 진짜 힘들어서 못하겠어, 님들아. 체력이 너무 없다.
heal pack 끼면서 하죠 저희 이제.
아, 예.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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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해 줄게. 호그 호그 봐봐. 호그 호그.
오른쪽에 셋, 오른쪽에 셋, 오른쪽에 셋.
메르시 볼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이킹.
메이 뭐야, 메이 뭐야 이거.
해킹한 거 봐. 해킹한 거 해킹한 거.
머리 위에, 메이 머리 위에. 나 살자마자 죽었어.
나이스.
오케이.
살자마자 죽었대.
아니.
루시커 루시커.
레킹볼 안 되나? 와.
볼커 볼커 볼커. 화물 제가 홀딩 할게요 이거. 그래 빠졌어. 호그 호그. 거점 호그부터 피해야 이거. 준호님 호그 준호님 호그. 준호님 호그 힐 호그 힐.
아, 또 뒤져.
화물 제가 홀딩 할게요.
어나 뚝배기.
루시 볼게요.
네.
죽었어 나 없어 나 없어.
확인 확인.
레벨.
해야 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 볼게요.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루시오 필. 와.
나이스.
아직 역전의 시작이라.
네.
솜트는 정면에서 흔들까 보면 될 것 같은데? 얘네 정면 다 나올 거야.
예, 알겠습니다. 저 그냥 이거
저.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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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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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루시 루시 루시.
터치 좀 터치 좀 터치 좀.
거점 거점.
아이고.
인평.
메이피 메이피.
못 버텨.
융화 차려.
메시피 메시피.
최대한 버티는 중.
메시피 메시피.
둠피필 둠피필.
메르시 필.
둠피도필 둠피도필.
안 되나? 와.
안돼.
안돼.
아, 개 아깝.
아이고 아깝다.
네.
수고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마무리하면 되죠. 굳이 뭐 인터뷰 12분 굳이 할 필요 없겠죠?
예, 당연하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구독 눌렀어?